삼십 년, 이십 년, 이십오 년 전이니까 참 젊은 때니까 막 힘든 걸 모르고, 아, 다윗과 골리앗, 팔려온 요셉, 건너가게 하소서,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가지고 전국을 순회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도 역시 지금이나 그때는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. 극단을 운영하기가 참 재정적으로 어렵더라고요. 예. 자, 그 중에서 에, 다윗과 골리앗 하이라이트만 잠깐 골라서 한 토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윗이 이제 에, 들에서 양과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. 매, 매, 매. 냐옹, 냐옹, 냐옹. 아들아, 이리 좀 오렴. 네, 아버님. 무슨 일이세요? 이걸 가지고 전쟁터에 형들에게 다녀오도록 하여라. 그쪽 상황도 보고 오고. 거기 너무 먼 곳인데요. 그러니까 가다가 뱀이나 호랑이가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조심조심해서 다녀오거라. 자, 다윗이 그 산을 넘고 강을 넘고 그래서 형들을 찾아가는데 진짜 멀어요. 그 먼 길을 삼 일을 걸어서 어린 다윗이 찾아갔는데 천둥 같은 사람 목소리가 들려오는 거예요.
나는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이다. 야, 이 겁쟁이 놈들아! 어찌하여 나와 싸우자고 한 놈도 안 나온단 말이냐. 어서 나와라. 나는 블레셋의 장군 골리앗이다.
근데 이스라엘 군인들은 고개를 숙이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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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겁에 질려 있는 거예요. 형님, 저 다윗입니다. 다윗아, 얼른 가라. 얼른 피해. 여기서 있다면 죽음을 당해. 어서 피해. 그 다시 또 그 밑에 또 형이 있어. 형, 저 왔습니다.
야,
여기가 어디라고 왔어?
어서 돌아가. 어서.
근데 또 목소리가 들려와.
<laughs> 이스라엘 놈들은 비겁한 민족이구나. 어찌하여 나와 맞짱 딸 놈이 한 놈도 없단 말이냐.
그러는 거야. 어린 다윗이 화가 났어요. 형님, 이 많은 군사 중에서 저놈과 싸울 군인이 한 명도 없단 말입니까? 다윗아, 어서 다치기 전에 어서 고향으로 돌아와 아버님을 돌봐라. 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왕을 찾아갔어요. 왕, 사울왕이. 아, 블레셋 군인들은 진을 치고 있고 협박을 하는데 우리들은 아무것도 준비된 게 없으니 아, 각하, 제가 나가 싸우겠습니다. 응? 아니, 너는 옛날에 나한테 피리를 불어주던 그 소년 아니더냐?
많이 컸구나.
저 다윗입니다. 저 골리앗이 짐승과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? 저는 양을 칠 때에 곰이나 늑대가 나타나면 물맷돌 세 개로 그 곰을 때려잡았습니다. 저 못된 골리앗을 이 물맷돌 세 개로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.
안 된다. 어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할까?
그런 거예요. 근데 이제 다윗이 시골에서 양을 돌보다가 늑대나 곰을 물리친 이야기를 길게 설명을 했었어요. 이렇게 이래서 저 못된 골리앗도 나는 제압할 수 있습니다 한 거야. 그랬더니 왕이
그러면 어서 다윗에게 군복을 입혀라.
근데 군복을 입혔더니 조그마니까 질질 끌리지 않으니까 아하, 이 옷이 질질 끌리는구나. 그러니까 이 옷을 벗고 제 양치기 옷을 입고 나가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드디어 이제 그 넓은 벌판에서 키가 이 미터가 넘고 손바닥 하나가 소뚜껑만 하고 목소리가 막 그렇게 큰 놈과 요만한 다윗이 마주, 마주친 거예요. 딱 마주친 거야. 골리앗이
<laughs> 아니, 니네 나라는 얼마나 군사가 없으면 나와 맞짱 깔 군사를 보내려고 했거늘 요요요요 꼬마를 나한테 보냈더란 말이냐. 예, 이스라엘 놈들은 역시 비겁한 놈들이구나. <laughs>
막 그렇게 웃는 거예요. 근데 이 조그만 꼬마가 눈빛이 보통 무서운 게 아니에요.
골리앗, 너는 장갑칼을 들고 나왔지만은 나는 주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를 쳐달아나오노라. 어? 아니, 이 어린 놈의 자식이 꼬마라서 목숨만 살려주려고 했거늘 감히 나한테 무릎을 눈을 부릅뜬 덤비다니 이 용서할 수가 없구나. 죽여버리고 말겠다. 예.
근데 다윗이 얼마나 몸이 빠른지 막 도망가 쫓아갈 수가 없어.
어이구 이놈이, 어이구 이놈이.
근데 다윗이 막 도, 도망가다가 갑자기 휙 떨어지더니 휙, 휙, 휙 덩치 물맷돌이 정확하게
어? 아.
<laughs> 이제 그때는 잔인했어. 목을 딱 잘라갖고 들고,
군인들은 들으시오. 여러분들이 두려워했던 이것이 골리앗의 머리입니다. 이제 겁먹지 말고 쳐들어갑시다. 공격하라! 공격하라!
해갖고 이제 결국은 에, 이스라엘이 진짜 이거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거예요. 이겼습니다, 전쟁을. 그래서 다윗은 왕이 돼서 그 나라를 잘 이끌어 오던 중에 이 남자란 건 실수가 많아. 왕이 됐어, 왕이. 그래서 이렇게 시찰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물소리가 나. 야, 이거 왜 물소리냐 이렇게 보니까 보니까 웬 여인이 그냥 어, 목욕을 하고 있는 거야. 어, 아름답구나. 아름다워. 자, 그래갖고 또 이 신하들이 충성을 한답시고 또 그 여인을 불러다가 같이. 네, 그래서 이 왕은 그 알고 봤더니 부하의 부인이야. 자기 부하의 부인. 그 부인과 이제 통정을 하고 나서 죄, 이제 사람이 그 죄를 진 거야, 이제. 아이고, 아이고, 그날 내가 참았어야 되는데. 아이고, 그래, 부하를 불렀어. 저기, 아, 저 최전방에 가서 너에게
장군의 명령을 하겠다. 이 가서 최선을 다해서 싸우도록 하여라.
그래갖고 죽을 수밖에 없는 전쟁터도 내보내갖고 또 그 사람을 죽이니까 또 두 번째 죄를 저지른 거야. 그때부터 다윗은 무릎을 꿇고 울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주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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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도를 했어요. 그래서 또 하나님이 용서해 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나라를 잘 이끄셨죠. 네, 근데 그 자녀들이 그 죄에, 죄를 져서 그런가 아들들이 나중에는 또 아버지를 또 해치려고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. 그 죄를 지면은 그게 다시 뉴턴에서 나한테 오는 게 아닌가 이 생각이 듭니다. 우리 교계에 있는 목사님들이 보면은 그런 분이 있어요. 막 우리 저는 장로인데도 아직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 여자도 좋아했다가 저 여자도 좋아했다가 막 그러고 그러고 나서 이제 다윗도 회개하니까 하나님 용서해서 나도 다 회개하면 되겠지 뭘. 또 막 회개 <laughs> 그런 걸 많이 봤어요. 하나님이 하나님 용서 기도하면 용서해준다 이거지. 글쎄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